와, 여기 저기 하겠다.
비만 안 오면은 여기서 파라솔 먹고 있어도 되겠다.
내려갔다 와. 가방 놓고 갔다 와.
와, 하늘 대박. 와. 와, 대박. 와.
저기는 먹구름, 여기는 해나.
와, 이거 정말 하늘이 너무 멋있다, 이거. 이게 그, 예, 어디 그 사이판이나 괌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저 구름인데. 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런 구름을 자주 보네, 이렇게. 기후가 좀 변화되는 것 같아서 씁쓸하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긴 진짜 멋있네요. 멋있습니다.
아니야, 됐어.
아니야, 휴가비로 쓴다고.
이서방. 안 된다고. 됐다고. 됐다고요.
휴가비 받은 거 있으니까.
고등어야?
와.
좀 많이 늘었어.
아빠 저거 고등어야?
아니, 청어.
청어, 청어. 야, 양이 많긴 하네요.
예, 예. 아니, 배 자르고 머리 자르고 꼬리 잘라내면 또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은데.
예. 여기가 동명항 66호랍니다.
이리 오세요.
66호. 66.
아니 유튜버잖아. 아니 어디 가나. 우리 가족 건강과 대박을 위하여 돈 많이 돈 많이 법시다.
자, 처지 나왔다, 얼굴. 자, 자, 건배.
출세합시다. 건강합시다. 뭐예요 당신?
아, 이모부 음료수 드릴까요?
자.
이모부는 음료수 안 마셔. 음식.